먼저 성적 발표가 있겠습니다. 공동 삼 위 농협, 수협, 준우승 환경녹지과, 우승 소방서 축하드립니다. 먼저 개인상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우수선수상 환경녹지과 정기용 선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우수 지도자상 소방서 하태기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우수 선수상 소방서 김봉춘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단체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공동 삼 위 농협, 수협 대표자분 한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트로피와 시상금 십만 원이 시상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아쉽지만 준우승 환경녹지과 축하드립니다. 대표자분 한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박춘식 남해군 축구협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부상으로 이십만 원 상품권이 지급되겠습니다.
자, 이쪽 봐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우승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승 남해소방서 축하드립니다. 예, 대표자분 두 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에는 박춘식 남해군 축구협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트로피. 축하드립니다.
예, 트로피와 부상으로 삼십만 원 상품권이 지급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크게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우승기.
자, 뒤로 보고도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자, 이쪽으로 보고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끝으로 박춘식 남해군 축구협회장님의 예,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틀 동안 즐거우셨습니까? 예, 어, 또 지난해에 그 사정상 참가를 못했다가 올해 또 와가지고 우수한 성적으로 이렇게 그 우승 깃발을 가져가신 그 남해소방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 환경녹지과 최선을 다한 또 좋은 모습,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삼 위, 사 위 농협과 수협팀에도 어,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어, 올해 같은 경우에 그 이제 대회 운영의 원활화를 위해서 어, 군청팀을 또 세 개로 쪼개는 그런 어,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새로운 그 많은 분들의 동호인들의 그 참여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그러한 성과 중에 하나로서 소방서가 또 우승을 하는 또 쾌거를 이룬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저희 축구협회에서는 어, 변함없이 우리 그 직장인들과 동호인들이 푸른 잔디에서 마음껏 운동장을 누빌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사고 없이 또 운영에 큰 차질 없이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각 팀의 지도자님들과 그리고 선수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십칠 회 남해군수기 직장 축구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일단 먼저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중에 그 때가 붙일 겁니다. 예. <laughs> 요즘 기술이 좋았어. 예. <laughs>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아, 선수들 한번 찍어라.
하나, 둘, 셋.
자, 내년에 발령 나가기 없다. 됐나, 예? 예.
몰라, 그냥 설정을 그렇게 해놨는 건가? 그 눌렀는데 드르륵 이러는데.
종환이 온나 찍자.
아, 이제 찍어, 찍어, 찍어.
공춘아.
가서 뭐 새끼는 안 갔어?